안녕하세요, 체어맨입니다. 오늘은 날씨도 너무 좋고 해서 간단하게 바이크 주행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어, 주행 영상을 보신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어, 오늘은 그래도 제가 바이크 타고 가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네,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출발해 볼게요.
지금은 예열을 시키고 있어요. 바이크가 어느 정도 열이 좀 올라야 예, 주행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슬슬 출발을 좀 해볼게요. 여기는 일산의 중산동이라고 폭스가 보이네요. 저희 동네입니다. 제가 원래 예전에는 일산에 살다가 일 때문에 서울로 옮겨서 서울에서 살다가 장애를 입고 나서 그리고 다시 일산으로 왔습니다. 이 바이크를 타는 게 비장애인들이 바이크를 타는 거하고 저희들 같이 장애인들이 바이크를 타는 거하고 굉장히 많이 달라요. 폭스가 또 보이네요. 에. 비장애인이었을 때는 허리에 힘이 있어서 바이크를 컨트롤하는 게 어느 정도 많이 좀 쉬웠어요. 근데 이제 지금 저처럼 척수손상 장애인이 되면은 지금 보듯이 이제 이렇게 코너를 들 때 이럴 때 자칫하면 몸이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예, 팔 대 팔의 힘도 좀 좋아야 되고요. 어, 네, 세상에 쉬운 게 없더라고요. 오늘 날씨가 참 좋아요. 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날씨예요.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너무 추우면 이 다리 저림도 너무 심하고, 그 외출했다가 집에 들어왔을 때 이 다리가 동태가 돼 있어요. 그래서 겨울이 너무 싫어요. 저는 겨울이. 오히려 여름이 난 것 같아요. 여름에는 다리가 얼진 않고 그 저림 현상도 좀 덜해서 겨울보다는 저는 여름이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오토바이 타다가 장애인이 됐는데 그 오토바이를 또 타고 싶냐고. 근데 저는 또 타고 싶습니다. 오토바이가, 제가 오토바이 때문에 장애인이 됐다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제가 잘못한 거고요. 제가 잘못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다친 거지, 그게 오토바이 때문이라는 생각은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오토바이가 밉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건, 에, 이렇게 발, 세 바퀴짜리 오토바이가 있어서, 에, 저 같은 사람도 오토바이를 탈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아, 날씨 진짜 좋네요. 저는 공항에 오면은 비행기 타고 싶어요. 어디론가 놀러 가고 싶고 떠나고 싶고. 공항 오면 참 기분이 좋아요. 비행기 탈 건 아니, 아니지만 공항에서 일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기분이. 송정역과 마곡역을 지나서 발산역 또 지나요. 어이, 뭐네. 다양사단지가 뭐네요. 발산역 지나서 삼거리. 일단 가보겠습니다. 여기 엄청 좋아졌죠? 옛날에는 별로였는데. 메가박스 영화관도 생기고.
여러분, 여기는 한강이에요. 행주대교 밑에 한강 하류 쪽인데, 여기는 바이크 타고 바로 앞에 물가까지 내려올 수 있어서 일반 시민공원보다 훨씬 더 제가 자주 찾아요. 답답한 일이 있거나 아니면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을 때 그냥 여기 와서 그냥 강 바라보면서 나름대로 생각 정리도 좀 하고요. 어, 그러면서 나름 힐링을 하는 곳입니다. 나름대로 경치가 나쁘지 않죠. 요즘 너무 좋은 데들이 많아서 그 좀 좋은 데로 많이 영상으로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싶은데, 아, 요즘에 진짜 핑계 아닌 핑계지만 너무 바빠서 영상을 지금 찍을 시간이 너무 없어요. 제가 지금 그래서 이 주째 업로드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오늘도 오전에 잠깐 짬을 내서, 예, 바이크 주행 영상 찍으면서, 예, 이렇게 제가 잠깐씩 한 번씩 와서 쉬었다 가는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잠깐 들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지친 삶 속에서 그래도 힐링할 수 있는 포인트가 하나씩은 있으셨으면 해요. 또 그래야 또 우리가 아프지 않고 스트레스 안 받고 오래 살 수 있으니까요. 예, 저게 고기 잡는 아저씨인가 봐요. 배가 있고요. 여기서 고기를 잡더라고요. 어, 원래 한강에 있는 물고기 먹어도 되는 건가? 잘 모르겠네. 어, 아무튼 오늘 날씨는 너무 좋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코로나십구 때문에 대부분 외출 많이 안 하시죠? 요즘에 단체 활동도 거의 못하게 돼 있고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예, 뭐 좀 지나면 사태가 수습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셔서 면역력 높이시고, 예, 아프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또 우리 같은 장애인들이 아무래도 면역력이 비장애인들에 비해서는 좀 약한 편이고, 예, 그렇기 때문에 또 몸도 불편한데 아프기까지 하면은 너무 서럽잖아요. 건강하고 행복하고, 어, 비둘기. 아, 비둘기래. 갈매기 같은 게 날라요. 이거 바닷가가 아닌데 제가 쟤는. 건강하고 행복한 삶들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가 돈을 벌고 일을 하고 뭘 하는 건 삶의 의욕도 북돋고 성취감도 얻고 하는 것도 있지만, 예, 그 돈을 벌면서 또 우리가 윤택한 삶을 살기 위해서의 노력이니까요. 예, 뭐 장애인이라고 해서 그냥 뭐 누가 주는 거 받고 그냥 편안하게만 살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 갈매기 부럽네요. 너무 자유롭게 날아가네. 가치 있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람되는 시간. 나중에 죽을 때가 되면 그 시간이 아깝지 않아서 나 그래도 한평생 잘 살고 간다라는 생각 드실 수 있도록 그런 풍요로운 삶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네요. 그래도 저는 이제 또 슬슬 오전에 땡땡이를 쳤기 때문에 사무실로 복귀해서 예, 밀린 업무 예, 마무리하고 예, 또 열심히 오늘 힐링한 걸로 힘을 얻어서 예, 보람찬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이제 슬슬 출발을 해볼게요.
네, 집에 다 왔네요. 아, 이제 저는 주차를 하고 사무실로 나가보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문을 열고 주차는 후진으로. 아, 이렇게 주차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아, 좋네요. 회사 가기 싫은데 가야 되겠죠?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예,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체어맨이었습니다.